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사 절 말씀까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 바로 앞절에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어, 오늘날의 시간으로 계산하면 오후 세 시경 어, 운명하실 때에 일어난 기이한 사건이 세 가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운명할 때 이에 어, 일어난 기이한 일은 첫째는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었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났다라는 것과, 셋째는 무덤을 지키던 자들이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는 신앙 고백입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의 어, 십자가의 운명과 더불어 일어났던 사건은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고 라는 사건입니다. 여러분, 휘장은 하나님께서 찢으셨기 때문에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여러분, 이 휘장이라는 것은 오늘날 이 카텐과 같은 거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그 천조각으로 생각하시면 오해십니다. 이 휘장의 두께는 약 십 센티미터 이상입니다. 그리고 넓이는 약 십이 미터, 길이는 약 이십삼 미터입니다. 세 겹으로 짜여져 있었습니다. 약 십 센티미터의 두께이기 때문에 세 겹으로 짜여 있었는데 두 겹은 가죽으로 짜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 어, 테스트를 해보면 소 여섯 마리가 양쪽에서 잡아당겨도 찢어지지 않을 만큼 튼튼한 것이 바로 성소의 휘장이었던 것입니다. 사람이 칼 가지고 찢으려 해도 찢어질 수 없는 것이 바로 휘장인데, 그것이 예수님의 운명과 더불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 휘장이 의미하는 것은, 역할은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고 있는 것이었고, 이 휘장을 열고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아무도 할 수 없고 일 년에 딱 한 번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도 철저히 회개하지 않고 들어갔다가는 들어가자마자 즉사했고, 그 시신을 끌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허리에 밧줄을 동이고 대제사장이 휘장을 열고 들어갔던 바로 그 휘장입니다. 두려움이지요. 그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더불어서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완전히 두 조각 나 버렸습니다. 이 말은 오늘 우리가 더 이상 하나님과 막혀있는 담이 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운명하심과 더불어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기워진 일, 그 의미가 무엇이냐? 첫째는 더 이상 구약적인 희생, 소나 양의 희생의 제물이 필요 없으시다라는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휘장은 대제사장이 들어갈 때 그냥 들어갔던 것이 아닙니다. 먼저는 자기의 죄를 대신해서 송아지를 잡고 그 피를 뿌리고, 또 온 백성을 대신해서 염소를 잡아 그 피를 가지고 들어갔던 곳이 바로 지성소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과 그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라는 것은 더 이상 대제사장이 소나 양의 피를 가지고 성소, 지성소 안으로 들어갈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씻어 완전케 씻어 주셨기에 오늘날 우리는 당당하게 하나님 존전에 나가 예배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는 특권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 대한 히브리 저자의 고백이 바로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바로 그 내용이잖아요. 더 이상 소나 양의 피를 가지고 들어갈 이유가 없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단 한 번의 흘림이 오늘날 우리의 죄까지도, 아니 이후에 우리의 부끄러운 모든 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전까지 우리의 모든 부끄러움을 다 덮어주시기에 충분한 보혈의 피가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라는 것은 더 이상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없어졌다라는 선언입니다. 인간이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된 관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 지난주에도 우리가 설교를 말씀을 나누면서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자 이스라엘은 고통과 고난과 슬픔과 종의 삶을 살아가며 하염없는 눈물과 절망밖에 없었습니다. 종려주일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다라는 것은 내가 다시 왔다라는, 그 다시 오실 분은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실 분이다 라고 스가랴가 외쳤던 것입니다. 더 이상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늘 동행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축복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더불어 하나님과 우리와의 멀어진, 하나님이 우리로부터 떠난 모든 것이 회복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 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우리 하나님과 우리와의 통로가 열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선언하시기를 내가 곧 그 길이요 그 진리요 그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성소의 휘장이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특권뿐만이 아니라 장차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우리 아버지와 더불어 영원토록 함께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의 말씀이 바로 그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또 하나, 예수님께서 운명하시는 그 시간에 일어났던 기적의 사건은 무덤이 열리고 자던 성도들이, 어, 무덤에 있던 죽은 성도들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과 더불어 어, 부활의 시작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더불어 시작되었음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종말은 우리 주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그 시간부터 우리의 삶의 종말은 시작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무덤은 영원히 인간이 갇혀 있는 곳이 아닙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열리게 되어 있고, 믿지 않는 자는 죽음의 부활로, 예수 안에 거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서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운명하는 시간에 무덤이 열리고 죽었던 성도들이 일어났다고 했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냐? 어떤 목사님들은 이것은 장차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마지막 때에 우리 성도들에게 주어질 축복의 모습을 예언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마태복음은 예언서가 아니고요, 예수님의 사역을 그대로 설명한 책입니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가 운명하시는 그 시간 부활의 첫 시작을 선포하며 죽었던 성도들이 일어나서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 앞에 보이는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백부장과 오늘 본문의 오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본문으로 가셔서 오십사 절에 본문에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사 절로 가셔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예수를 처형했던 그 많은 백부장과 로마의 병정들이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일어난 일들이라는 말은 복수입니다. 근데 마태복음에 마태가 기록하고 있는 기이한 일이라는 것은 앞에 기록되어 있는 것은 오십삼 절, 오십이 절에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십이 절에, 오십일 절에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일어났다. 백부장과 모든 지키던 병정들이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한 이유가 기이한 일들을 보았기 때문이다라고 말하는데, 만약에 무덤이 열리고 이 지진이 나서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에서 성도들이 일어나는 기적이 없었다면 백부장과 그 군인들은 기이한 일을 보고 이래야지 맞습니다. 하나만 본 거잖아요. 근데 기이한 일들을 보았다라는 것은 뭐냐면 휘장이 찢어지는 일과 동시에 예수님의 죽음과 더불어 무덤이 열리고 자던 성도들이 일어나는 이 두, 두 가지의 이상의 기이한 일을 보았기 때문에 백부장과 그 모든 어, 지키던 자들이 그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운명하는 그 시간 성소의 휘장을 나누어 줄 뿐만이 아니라 바로 그 죽음이 우리의 부활의 시작의 징조를 가르치기 위하여 죽음에서 바위가 쪼개어 터졌다라는 말은 무덤을 막고 있는 바위가 굴러나가고 지진이 나서 무덤들이 열리고 그 가운데 있는 많은 성도들이 일어나서 부활에 참여하는 특권과 기적을 체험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는 장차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생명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다시 살아나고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적 죽음이 완성되는 순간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기이한 일은 백부장과 그 병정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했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백부장이 어, 그 예수를 고백하는 그 시간, 나름대로 누가복음 말씀에 이십삼 장 말씀에 보시면은 많은 무리들도 함께 있었지만 뉘우치는 사람도 있었고 조롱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특별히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칠 절에 보시면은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또 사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은 사십팔 절이 없나요? 없어요. 예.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서 조롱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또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서 동정하며 그, 어, 해용을 가지고 신포도주를 머금게 하여 갈대에 깨어 예수님의 입에 불쌍히 여기며 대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또 사십구 절에 보시면은 가만두어라, 엘리야가 와서 저를 구원하나 보자 조롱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오십사 절에 보면 백부장과 같은 사람은 이는 진실로 의인이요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죽음 앞에 우리의 최고의 기적은 내가 예수의 십자가를 조롱하거나 옆집 아저씨의 죽음으로 무관하거나 또는 오해하거나 그냥 불쌍한 사람의 죽음으로 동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예수가 나의 구주요, 나의 하나님이요, 내 모든 죄에서 나를 구원하여 주셨음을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죽음과 더불어 내게 주신 최고의 기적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누구보다도 오늘 고난, 성고난 금요일 저녁 시간에 내게 주신 최고의 기적은 그것도 이천 년 전에 증인들의 입을 통하여 선포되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과 부활을 믿을 수 있었던 것은 내 삶의 최고의 기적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백부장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에게서 하나님의 아들의 면모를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는 과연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빌라도의 재판을 받을 때에는 한마디도 안 하셨지만 십자가 위에 달리실 때 일곱 마디의 말씀을 하셨기에 우리는 그것을 가상칠언이라고 말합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십자가에서 당당하게 용서를 구하셨고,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구원과 영생을 선포하셨고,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인간의 마지막 사명을 선포하셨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과의 단절의 고통을 고백하셨고, 내가 목마르다 육체의 고통을 고백하셨고, 다 이루었다 사명의 완성을 고백하셨고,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마지막 죽음까지 순종의 모습을 보이셨던 일곱 마디를 들으며 백부장은 과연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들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고백은 제가 설명을 잘해서 고백하는 것도 아니고, 무슨 영화가 멋있게 리얼하게 되었기 때문에 고백하는 것도 아니고, 성령의 은혜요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최고의 기적, 그 말씀 가운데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백부장은 예수님이 운명하는 그 시간, 예수님이 어, 지금 유대인의 시간과 오늘날 우리의 시간으로 계산하면 여섯 시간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해 뜨는 시간이 유대인의 시간은 영 시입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이 그 육 시에 운명하셨는데 어, 세 시간 전, 어, 어, 그 육 시쯤 되어, 그 본문 사십사 절에 보면 때가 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했다. 예수님께서 정오부터 오후 세 시까지 마지막 고통을 당하시며 운명하셨는데, 하루에, 하루에 해가 가장 밝은 그 시간 해가 빛을 잃었습니다. 이것은 과학적으로 이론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초자연적 현상입니다. 이런 현상 앞에 백부장은 그는 의인이었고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었음을 고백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금요일 저녁 예수님의 죽음과 더불어 내게 주신 이 세 가지 기적의 축복을 확인하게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과 더불어 휘장을 찢으셨기에 오늘 나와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살 수 있는 이유, 이유 영원한 생명의 약속이 예수님의 죽음으로부터 주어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운명과 더불어 최고의 축복은 내가 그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이 고백, 신앙 고백임을 기억하시고 오늘 저녁 나를 위해 죽으신 십자가의 사랑을 다시 한번 찬양하며 영광 돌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